아주 짤막하지만 너무너무 매혹적인 말씀입니다. 루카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 예. 그 여인들이 예, 얼마나 그 멋진 삶을 살고 그 멋진 삶을 예수님이 부여했습니다. 예수님이 만난 그 하느님이 예, 도저히 세상 기준으로는 있을 수가 없어요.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는 파격 중에 인간의 언어로 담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파격이라는 언어로 겨우 담을 수 있지 않을까. 예. 우리 인류가 모계 사이를 넘어서면 즉시 가부장권 부계 사이로 갑니다.
네.
이제 수렵을 해야 되고, 어, 농사를 지어야 되고, 다 이제 근육질 힘을 필요로 하는 거예요.
음.
그때부터 여자는 힘의 대결에서는 어, 어, 감당이 안 되죠. 이 근육질의 힘이. 그때부터 이제 에, 남성들이 또 무엇보다도 그 피투성이 나는 전쟁, 예, 부족 간에도. 그러면서 이제 여자는 좁은 공간에 좁은 상태에서 예, 생산에 기여하는 것, 아이를 낳는 것, 그 이외에 다른 것은 기대할 수 없는 사이로 가는 거예요. 어, 제가 조금 이해를 넓히려고요. 한번 기본인 건데 한번 짚는 겁니다. 제가 공부방을 하는데 일 학년, 이 학년은 싸워도 누가 이기는지 몰라. 애들이. 삼 학년만 가면 달라져. 그러니까 우리가 이 교사들 중에 남자들이 많았거든요. 한 십 개 대학에서 이렇게 백여 명이 왔잖아. 그런데 남자 선생님들이 막 웃어. 싸우는 거 보고 티격태격하고 막, 막 치고 이렇게 해도 또 비슷해. 그 일 학년, 이 학년까지는. 그러니까 웃으면서 이제 조금만 더 커봐라. <laughs> 안 되죠. 예. 근데 저는 이것이 다 이렇게 섞어진 것 같아요. 그런 기반에다 또 그걸 다룬 데다가 또 예수님을 보니까 절대적으로 있어서는 안 돼. 그 오랜 세월 동안 여성들이 그러면서 이데올로기를 만들지, 예수님은 이데올로기 전혀 안 만듭니다. 현모양처. 그래서 아주 그 우아하게 받아들이게 하는 거예요. 고급스럽게. 하나의 사상, 이데올로기를 만들어요.
네.
그 현모양처가 어떤 것이 현모양처인데 내용에 들어가면 여권 신장이 아니에요. 거, 거기까지 보고 예수님을 봐.
오늘 이 말씀에서도 봐봐. 예수님은요. 그래서 어째? 어째요? 하늘까지 단 거야. 내가 우리 여기 교사들 한 백여 명 되는데 회장 같은 것도 하려고 하고 하는 애들이 있어. 자기 리더십 같은 것. 또 십 개 대학이 모이니까 더 리더십이 커지지 않습니까? 한 대학에서 하는 것보다. 근데도 어떤 때 여자가 해도 긍정을 해. 그래서 내가 어, 내가 너무 기쁜 거죠. 이게. 그런데 가만히 보자 하니 내가 그래서 내가 예수님하고 한번 또 비교를 해봐. 그러니까 지금 이천 년이 넘은 사건이야. 그래서 가만히 보면 예수님하고 어림없어. 깊은 의식이 안 돼 있어. 아까 말한 아까 그 현모양처나 이런 거에 해방이 안 됐어. 그게 여, 여자 잡는 거였어요. 현모양처, 요조숙녀. 또 그런 상황에서 요조숙녀 하면 안 되지. 상황윤리가 있는 거지. 상황윤리가 있는데 현모양처 말은 좋아. 그때 상황윤리하고 맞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현모양처로 받아들이게 하고 그건 틀린 거지. 말 자체는 아름다워. 그래서 우리는 어떤 윤리, 이거에는 상황윤리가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 제가 이런 지금 서설이 키는 거는 이제 예수님을 보면, 그래서 저는 인간의 성숙도가 뭐냐? 평등의식이다. 평등의식이다. 구원의 깊은 단어가 뭐요? 성숙이, 구원의 성숙, 성숙한 구원이 뭐요? 평등의식입니다. 내가 남자냐 여자냐, 수도자냐 성직자냐 평신도냐, 이건 다 아닙니다. 그러니까 항상 저는 뭐냐, 본질, 내용, 역할, 기능, 요걸로 말을 해야 돼. 그리고 우리는 가장 깊은 차원까지 하느님까지 보는 거예요, 이걸. 사회도 무엇이 나쁩니까? 사회도 진리죠, 가르침이. 근데 우리는 그것으로 만족 안 하고 하느님을 하나 더 보는 사람이잖아. 여기까지 세상 기준으로 어? 어렸을 때 교육받은 것이 뭐가 나쁩니까? 그런데 세상의 진리 참 좋습니다. 그 무시하면 안 돼요. 거기서 우리는 하느님의 진리까지 보려는 게 신앙이야. 응. 그러면 이제 구원의 가장 성숙한 어휘들을 말하라. 평등의식입니다. 평등의식의 더 깊이가 뭡니까? 섬김입니다. 평등이라고 할 때는 내가 지배당하지 않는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지배를 완전히 뒤집어 버리는 거야. 섬김.
섬김. 거기서 진짜 평등이 완성되고 구원이 완성되고 자유와 해방이야. 이제 거기서는. 인간이 가진 고리가 완전히 깨지는 거야. 욕을 다 한 사람이 누굽니까? 예수님이지. 하늘에 닿지. 그래서 스님들이랑 이렇게 할 때 주위에 한번 이렇게 보세요. 저 사람 참 성숙하다. 해도 정말 깊은 내면의 그것이 깊이에 이게 있나 확인해야 됩니다. 내 안에서부터. 저도 스님들하고 하면서 가만히 보고 내가 혜택을 누리더라고요. 왜냐면 내가 결정을 내리니까. 결국은. 그래서 여기에서 내가 여기에서 내 구원의 폭이 줄어들지 않는 것이 뭐냐. 반드시 책임은 내가 진다. 예. 정말 그것도 없어서 그러면 누리는 사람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 이, 그 차원이 아주 중요한 거예요. 예수, 예수님은 그래서요. 자, 예수님이 또 매력이 뭐냐면 예수님은 구질구질하게 말을 안 하고 행위로 들어갔다는 거예요. 이 구원을. 예. 행위로 들어가는 겁니다. 안식일도 어겨버려. 응? 행동으로 들어갔죠, 예수님은. 그러니까 사람들이 회당에서 어떻게 합니까? 이게 좀 관계가 있죠. 이 말씀을 이해하는데. 회당에 들어가서 저 사람 또 오늘 안식일에 하지 말라고 해가지고 또 일 저지르나 사람들이 그걸 꼬라보고 있거든요. 기억나시죠, 말씀에? 네. 예수님은 그리고 전통 지키지 않았어. 행동으로 들어가는 거야. 그 당신이 만난 아빠 하느님이잖아. 자비에 가득 찬. 인간 언어, 이것도 파격 아니야? 당시 유다인들은 하느님을 아빠로 하면 큰일 납니다. 지금도 안 합니다. 음. 예수님이 진짜 하느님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을 하느님이라고 한 거예요.
요한복음 이제 이제 팔 장 일 장.
이제 누가복음 팔 장으로 왔죠. 그 뒤에 예수님께서는 고을과 마을을 두루 다니시며 하느님의 나라를 선포하시고 그 복음을 전하셨다. 열두 제자도 그분과 함께 다녔다. 악령과 병에 시달리다 낫게 된 몇몇 여자도 그들과 함께 있었는데 일곱 마귀가 떨어져 나간 막달레나라고 하는 마리아, 헤로데의 집사 쿠자스의 아내 요한나, 수산나였다. 그리고 다른 여자들도 많이 있었다. 그들은 자기들의 재산으로 예수님의 일행에게 시중을 들었다.
자, 예수님께서 고을과 마을을 두루 다니시며, 자, 이 고을은 여기서 원어는 시티야, 영어로. Village, 시골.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제 예수님은 전방위적인 활동을 하는 것입니다. 자, 제도권에서 벗어났습니다. 예수님이 마르코 복음 벌써 삼 장부터 예수님은 어려워집니다. 제도권하고. 그리고 육 장부터 가면 이미 이제 성전, 어, 회당 출입도 못해요. 자, 예수님이 왜 죽었습니까? 성전 정화로 죽습니다. 마, 마르코 복음 십일 장. 예. 자, 예루살렘은 왜 갔습니까? 예수님 죽으러 가는 겁니다. 보나마나 죽입니다. 거기에 이제 권력, 성전 중심으로 권력이 형성되잖아. 이스라엘은. 산헤드린이 있잖아. 최고의회. 소의회는 회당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들하고 예수님하고 충돌하게 돼 있어요. 이제 결정적으로 이게 고양이 목에 방울을 단 사건은 뭐냐면 십일 장에 성전 정화다. 성전을 건드려 어, 죽을까 보고 돼야 됩니다. 예, 무서웠습니다. 자, 예레미야 예언자도 성전 건드려다 죽이려고 했거든. 강도의 소굴은요, 예레미야 예언자가 한 소리입니다. 당장 죽이려고 했는데 고위층의 친구가 있었어. 그 친구 등으로 목숨을 구했거든요, 예레미야가. 자, 기도하는 집이다. 이것은 이사야 예언서를 들어서 예수님이 두 가지 말씀으로 성전을 엄청 비판했습니다. 그런데 당시 제도권에서 형성된 많은 사람들은 어째 막 성전에 가면 하느님을 보아. 그래서 주 축제일에 시골이고 어디고 전부 성전에 축제 지내러 가죠. 그래서 시편은 주님의 집에 가자. 이게 성전 순례 시편입니다. 그리고 하느님은 성전에 계시고 그것도 거룩한 지성소에 계신다. 예수님이 죽었을 때 지성소 그 막이 찢어지는 겁니다. 이제 진짜 성전이 뭐예요? 그 성전에서 주축이 돼가지고 산헤드린에서 죽였지만 진짜 성전은 이제 예수님입니다. 이것도 벌써 보입니다. 보십시오. 열두 제자도 그분과 함께 다녔다.
음.
저는 이제 누가 제자냐? 그러면 이제 누가복음의 신학을 봐야 돼. 누가 사도냐? 지금 제도권에서 만든 거지. 베드로 중심으로. 누가복음, 자, 사도행전하고 누가복음 저자가 똑같으죠. 그러면 똑같은 신학이 있는 거예요. 그 사람한테 나왔으니까.
음.
그러면 자, 사도행전 일 장 여기 이십일 절 보시겠습니다.
네.
이게 뭐냐면 이제 그 배경을 좀 설명을 할게요. 이제 열두를 채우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근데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넘겼잖아.
음.
사실 초대교회의 문제거리거든요. 열두 사도 중에 딴 사람이고 사도가 예수님을 죽인 데 주역이었거든. 근데 이제 교회를 다시 일 장은 교회 준비입니다.
음.
교회를 위한 복음서잖아, 지금 사도행전이.
예, 예, 예.
일 장은 준비해. 먼저 열두 사도를 채워야 되겠어. 음. 그러면 누구를 채우지? 유다 대신? 그러면 사도관이 나와.
예수님 생전에는 제자 되고 부활하면 이들이 예수님 부활을 전하는 사도가 됩니다. 그럼 이제 사도를 어떻게 뽑느냐? 열두 제자들 한 사람 채워야 되겠어? 그럼 사도관이 나와. 이겁니다. 이십일 절부터 그러므로 주 예수께서 우리와 함께 지내시는 동안 줄곧 우리와 동행한 이들 가운데, 자, 동행해야 돼. 동행. 줄곧 예수와 함께 있어야 돼. 이게 제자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예수 어떻게 함께 합니까? 예수님이 살아서 옵니까? 내복음서에 있는 거지. 그래서 내복음서가 중요해요. 어떻게 예수와 함께 해? 내복음서에 예수 말하지. 그러니까 동행한 이들 가운데 동행. 예수님하고 아까 따라다니면서 함께 해야 돼.
네.
자, 우리는 그 내복음서를 따라다녀야 됩니다. 예. 곧 요한이, 요한이 세례주, 요한부터 항상 시작입니다. 세례자 요한. 내복음서도 그렇습니다. 마르코복음도 요한 얘기부터 해서 예수님 세례 나오잖아.
네.
예. 자, 세례 주던 때부터 시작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승천. 자, 승천은 누가복음 저자의 용어입니다. 부활하고 똑같이 쳐도 돼요. 승천한 용어를 더, 더 감각적으로 쓰는 거야. 이 사람들이 감각적인 언어를 쓰기 때문에. 자, 동행한 이들 가운데 한 사람이어야 되겠다. 그 다음에 십 장에 또, 또 나옵니다. 십 장에 고르넬리오 집에서 설교한 내용이에요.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해요. 사도행전에서.
네.
분수령입니다.
네.
이민족에 가는 분수령이야. 자, 십 장에 가면, 자, 고르넬리오 집에서 이제 그 설교, 연설이거든요. 사도행전은. 여기서도 사도관이 나오는 거예요. 삼십칠 절입니다. 여러분은 알고 있습니다. 요한이 세례를 선포한 이래 갈릴레아, 예수님의 공생활에 시작하여 이렇게 한 요, 요것이 바로 사도관인 거예요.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보면 열두 제자도 예수님과 함께 따라다니고 또 똑같이 함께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이 여인들입니다. 아까 그 여자들을, 당시 여자를 취급한 걸 생각하면 우리가 상상을 초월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사람을 취급할 수 있을까? 그런데 예수님은 이들도 함께 다녔어요. 있을 수 없어. 그래서 저는 여기서 어떻게 보면 예수님도 엄청 보지만 이 여인들도 대단히 멋있어. 여인들 멋있습니다. 욕먹을 각오해야지.
그렇죠.
욕 안 먹고 예수님 못 따릅니다. 여러분들. 우리 수임사 수도생활 못합니다. 야, 적당히 섞으면 욕 안 먹어. 예수님 식으로 예수님이 이게 스승이 욕 먹었는데 제자가 어떻게 욕 안 먹으랴? 나옵니다. 욕 먹을 각오를 하라. 박해당할 각오를 하라. 이게 스승의 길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이 여인들이 이렇게 등장, 이들도 어째요? 예, 함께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자, 그러면 누가 제자냐? 묻고 싶어요. 지금 같은 누가복음 저자잖아. 사도행전하고.
그런데 함께 있어야 돼. 함께 있어야 돼. 중요한 시점, 시점에 제자들은 함께 안 했습니다.
음, 도망갔지.
그러죠. 예수님 체포되자마자 무덤에 묻히고 이런 거 제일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의 핵심. 그거 제자들 다 도망갔잖아. 그리고 스승 배반했잖아. 베드로도 맹세했다. 하느님을 걸고 맹세하고 예수님 배반했습니다. 근데 여인들이 싹 빠지는 거예요. 예수님에 너무너무 못 미칩니다. 사도들이. 고린토 일서 십오 장에 한번 가봅시다. 이거 놓고. 이게 초기 신앙 고백입니다. 십오 장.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십오 장. 발현 목록이 나옵니다.
음.
사실 예수님이 실제로 발현했거든요. 일정 기간에. 그런데 제일 먼저 발현한 게 막달라 여자예요. 예수님은 여기서 싹 빠집니다. 이게 오십 년대 쓰여졌어요. 삼 절입니다. 이게 이제 그 지금 우리 신앙 고백은 후대 쓰여진 거예요. 음. 가장 원초적인 신앙 고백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음. 예수님은 그리스도다. 그걸 좀 더 풀어서 지금 그 후대, 아주 오래된 신앙 고백이 이게 뭐냐면 그분은 죽으시고 묻히시고 부활하시고 나타나셨다. 이 핵심. 이게 묻히신 것의 증거가 무덤이고 죽음의 무덤, 증거가 무덤이고 부활의 증거로 발현을 놓은 거예요. 근데 여기에 이제 발현 목록이 나오는 거예요. 누구누구 발현했냐. 성경 말씀대로 사흘날에 되살아나시어 케파, 베드로를 아람어로 케파라고 하죠. 케파에게 열두 사도에게, 그 다음 오백 명 넘는 형제에게, 어? 더러는 나타나다가 또 이제 야곱 마지막 칠삭둥이 같은 바오로 자기한테도 나타났다. 바오로 사도가 왜 칠삭둥이라고 하냐면 베넷병신이거든요. 열 달을 못 태우고 나온 건. 그 왜 그러냐면 바오로는 대단한 인물이에요. 열두 사도는 비교가 안 됩니다. 신분이 로마 시민권도 있고. 그런데 자기가 박해를 했거든. 그래서 항상 죄송스러워서 못난이 같은 나. 너무 죄송스러운 거예요. 교회를 박해했으니까 예수님 제자들을. 그래서 보십시오. 여기 막달라 여자, 여자들 등장합니까? 여자들도 제일 먼저 발현했습니다.
그렇죠.
근데 사복음서에서 숨기질 못해.
음.
숨기고 싶어 사실은. 음. 그렇지 않아도 유대인들 상대로 예수님을 전하려면 굉장히 힘들어.
맞아.
십자가의 중지인지 어떻게 그게 메시아고 하느님 아들이 돼. 그런데 거기다 또, 또 여자한테 발현해? 초대교회는 악재입니다. 악재. 좀 든든한 사람에게 좀 어? 서로 인정하기 좋을 만한 사람한테 발현을 해야지. 그것도 그런 여자들한테. 초대교회는 감추고 싶어요. 사실 감춥니다. 감춘 부분이 있습니다. 요한복음에 가면. 다음에 예수님이 세례자 요한의 세례운동도 했거든요. 마르코, 마태, 루카 감춥니다. 더 이상 못 감추니까 요한에서 사 장 일 절 이 절에 나와 내놓고 제자가 했다고 돌려놓는 거예요. 아, 예수님이 세례자 요한 등급밖에 안 되거든. 세례자 요한 일을 했으니까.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 이제 이 여자들은 지금 보니까 너무너무 심각해. 일곱 마귀, 일곱은 하나, 일곱을 말하는 게 꽉 찬 숫자예요, 당시에. 그러니까 아주 극도의 정신병을 앓는 여인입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서 엄청나게 지금 구원받고 해방된 여자야. 그리고 자, 이런 여자들은 어떻게 해서 제자들은 아까 도망쳤는데 끝까지 지켰어요. 무덤 묻히는 것도 봤어요. 다음에 이제 다시 무덤도 찾아갔는데 막달라 여자가 나타났잖아.
십자가 밑에
요한복음이랑. 자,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걸 누가 봤습니까? 아까 줄곧 함께한 사람이 사도가 아니야. 봤죠? 사도행전에. 그럼 누가 사도입니까? 실제로 이들이지. 사도 중에 사도다. 사도 중에 사도다. 예. 그 다음, 그래서, 아, 예수님은 정말 놀라운 거예요. 벌써 제자 바울 사도가 그렇게 뛰어나도 예수님을 못 뛰어넘습니다. 그도 베드로는 어림도 없고요. 예. 그런데 지금 이 절에 가면, 예, 이 절에 가면 엄청난 내용을 봐야 됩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커져야 된다, 내 안에. 충만해져야 됩니다. 그 다음에 삼 절, 삼 절을 간단히 언급을 할게요. 네. 다른 여자들도 많이 있었다. 예루살렘에 올라간 여자들이 한두 명이 아닙니다. 근데 주류를 이루니까 그 중에서 가장 대표가 막달라 여자 마리아지. 여자들 이름이 조금씩 바뀌죠. 자, 그들은 자기 재산, 이제 재산을 생각하는 거예요. 사실 마르타도 예수님을 후원하는 겁니다. 맞이해서 음식을 대접해서 끈이를 해결하고 그런 후원 예수님 거절하는 겁니다. 하느님이 계신 후원이어야 됩니다. 이 여인들은요, 예수님 일행을 시중을 드는데 같은 시중이라도 예수님은 이들 시중 속에서 활발하게 일하는 거예요. 하느님의 축복입니다. 예, 하느님이 일하셔야 됩니다. 참 좋으신 하느님 아버지, 말씀 안에서 당신을 뵙고 사는 삶이 얼마나 화려하고 기쁘고 충만한 삶인지를 저희들은 알고 있습니다. 오늘도 당신 말씀을 통해서 당신이 저희에게 베푸신 구원에 더 크게 다가가고 더 큰 구원을 우리 안에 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